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고, 고독한 쪼아쪼아씨입니다. 어제 밤새도록 자가지고 약을 못 먹었는데 오늘은 꼭 먹겠습니다. 사실 오늘이 다이어트 육십칠 일인가 육십팔 일차인데 오늘은 칠십사 킬로그램로 조금 늘었습니다. 왜 늘었다 줄었다 하냐고요? 저는 살은 찌진 않는데 다이어트 중이라서 몸무게가 좀 변동이 심해요. 그래서 오늘은 칠십사 점 칠오입니다. 어제 다이어트 영상을 찍었어야 되는데 못 찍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급하게 오늘 거라도 찍었습니다. 그럼 안녕. 오늘 다이어트 영상은 여기까지. 내일은, 아 내일이란다. 오늘은 해피어스 갈 거고요. 중간에 <laughs> 도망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요. 도망 안 칠게요, 진짜. 어제는 근육통 때문에 너무 아파가지고 도망쳤어요. 운동하기가 정말 싫어가지고 도망을 쳤어요. 죄송합니다.